네, 달토키님, 그 향이 강하지 않고 들풀 같은 느낌의 향수가 있을까요? 차려입고 뿌려야 어울릴 것 같은 향보다 청바지에 스니커즈 신고 에코백 들었을 때 어울릴 것 같은 향이요. 아, 저 바로, 바로 그 떠오르는 향이 있어요. 어, 제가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하는 향 중에 하나인데요. 그거는 이제 시슬리, 시슬리의 오드깡빠뉴라는 향수가 있거든요. 그 향수가 지금 딱 말씀하신 그 느낌을 만나기 좋은 향수예요. 그리고 여러분 아시지만 그 프란티카 닷컴 많이들 이용하시죠? 프란티카 닷컴에 가시면 전 세계에 이제 영어를 사용하는 그 영어 유저들이 자기가 향에 대해서 어떻게 느꼈는지 그거를 이제 다 이렇게 보실 수 있어요. 리뷰 같은 걸 이제 보실 수도 있고, 여기 사이트에서, 어, 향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그들이 이제 뭐 계열 같은 거 좀 남겨놓고 또 ingredients를 이렇게 좀 설명해 놓고 하거든요. 물론 홈페이지에 업데이트되는 내용들하고 조금 이제 차이는 있어요. 조금 차이는 있고, 어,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본인들이 느낀 것들 위주로 이제 투표 형식으로 이제 하는 경우도 있어서 홈페이지에서 브랜드가 이야기한 거랑 조금 다른 경우들이 있는데 대체적으로 많이 맞거든요. 거기에서 여러분이 평소에 좋아하셨던 향수, 그리고 뭐 단종이 됐던 향수라든지 여기가 데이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그곳에 가셔가지고 검색을 이렇게 하시면은 아, 이런 게 있어가지고 내가 그렇게 느꼈구나, 이걸 한번 찾아보실 수가 있으세요. 오드깜빠뉴, 시슬리 이제 오드깜빠뉴 같은 경우가 정말 그 신선하게, 어, 숲과 그런 풀의 느낌을 만나시기에 너무 좋은 그 향이에요. 이 장클로드 엘레나 그 조향사님이 만든 향수거든요. 그래서 뭐 시프레 그 나무의 그런 계열의 향을 만날 수 있기 좋다, 뭐 이렇게들 많이들 얘기해요. 그래서 뭐 베르가모, 레몬 뭐 이런 좀 시트러스함이 막 아주 그냥 아주 그냥 터치가 이렇게 삭삭삭 있으면서 거기에 막 토마토 리브스라고 해서 토마토 그 풀의 향이 있거든요. 조금 강한데 그런 이제 풀, 뭐 갈바룸이라든지 막 요런 거, 거기다가 이제 patchouli나 베티버 이런 애들이 너무 강하지는 또 않아요. 근데 정말 기분 좋은 그 풀향을 많이 만나요. 이 그 잎을 참 잘 만들어낸다 그런 생각이 드는 향수거든요. 그래서 그 시슬리의 네, 오드 깜빠뉴를 한번 시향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듣기로 요즘에 백화점에서는 아예 시향이 지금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그래도 언젠가 이 역병이 <laughs> 찬란하게 사라지는 그날에 시슬리에 가셔서 한번 시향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참고로 시슬리 정말 향수 잘 만들어요. 네, 그 도르나노 가문의 그 두 부부가 진짜 전 세계 막 엄청 돌아다니시면서 어, 네, 거기 폴란드 <laughs> 왕족 그 그 부인님이 <laughs> 네, 그런 이제 그 그리고 이제 도르나노 가문의 그 남편님네 집안도 어 원래부터 그 화장품 비즈니스를 크게 크게 하시던 집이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지분 매각시키고 좀 뭐 쉬고 뭐 이랬는데 그분만 이제 유일하게 이제 지내시고, 그래서 어쨌든 이분들이 전 세계 도시면서 좋은 이제 원료들 많이 찾고 이러다 보니까 정말 편하게 어 좋은 향을 이제 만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시슬리 향수는 저는 많이 추천드려요. 소현, 문소연님, 네. 맞아요. 네. 여기 그 사이트 정말 좋아요. 네. 프라그란티카 이 사이트에서 최근에 알게 되었는데 향수 검색, 재료 파도 타기, 조향사 파도 타기 하다가 한 세 시간씩 보내고 있는 중인 일 인. 맞아요. 여기 들어가시면은 여기 또 유료 서비스가 있어요. 그래서 향수 관련해서 더 전문적으로 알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유료 서비스 그 글들이 있거든요. 그 글들을 이제 읽으, 읽으시면은 분자에 대해서 조금 더 많이, 많은 정보들을 뭐 이, 습득을 하실 수가 있어요. 제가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 정보들이 다 영어로 되어 있다는 거. 그래서 영어 공부를 조금 더 이제 하시면은 그러면은 좀 더 깊은 지식을 이제 습득하기가 더 편하시다는 거. 네. 네, 달토끼님 꼭 시향해 보시길 바랄게요. 어, 맞아요, 문소연님. 캐주얼 향수 말씀하시는 거면 이솝 테싯도 괜찮을 것 같지 않나요? 어, 그럼요. 이솝 테싯은 정말 오, 옳아요. <laughs> 그 이솝 특유의 그 향을 이제 만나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솝 테싯, 그 다음에 이솝의 휠, 이걸 또 두 개를 이제 같이 레이어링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러다가 조금 장미를 원하시면은 이제 이솝의 그 로즈 향을 또 이제 입으시기도 하시고. 어, 코튼 천사님 안녕하세요. 여기도 자주 뵀던 분들이 이렇게 들어와 주셔가지고 제가 너무 반갑습니다. <laughs> 네, 저희 그 댓글들 중에서 답이 좀 길어지는 거를 제가 영상으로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첫 번째 그 질문에 대한 답은 제가 좀 그래도 드린 것 같아요. 취업에 고민이 있으신 분이셔서 제가 좀 길게 설명을 해드리게 되었답니다.